하긴 우리 안 보이지?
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저는 1년 365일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시면 위에 번호로 언제라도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파주 신축 빌라를 소개할게요. 두 개 동 16세대이고 전부 포룸의 구조이고 1층 테라스 타입, 2, 3층 기준층 타입, 층고가 좋은 복층 타입으로 되어 있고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전용은 20평, 21평, 23평이고 34평형, 38평형, 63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동네에는 이런 다세대 주택이 참 많이 생겨요. 이렇게 많은 집이 지어지는데도 분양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서울과 가까운 곳이고 전철이 운행되고 있고 새로 지어지는 집마다 다른 집들과는 다른 독특하고 예쁜 인테리어 그리고 풍부한 옵션을 사용한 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제1, 제2 자유로는 자차로 10분, 서울 문산고속도로 금촌 IC는 자차로 약 15분, 초중고등학교와 극장, 병원 등의 대형 인프라는 바로 옆에 운정신도시 이용하시면 되는데 자차로는 6분, 마을 곳곳을 운행하고 있는 15분 간격의 마을버스로는 약 10분 정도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편의점, 중소형마트, 세탁소 등의 기본적인 인프라는 전부 도보 이용 가능하고 경의선 야당역은 도보로 약 12분 정도 소요돼요. 보여드릴 집은 1층 테라스 타입이고 전용이 23평, 38평형이에요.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요, 여기 한 개 동, 여기 한 개 동, 이렇게 두 개 동이고요. 제가 서 있는 곳이 단지의 입구가 되겠고요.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만들어 드립니다. 여기는 전부 포룸의 구조예요. 그래서 자녀분이 많거나 방이 4개가 꼭 필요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오늘 구경하는 집이 여기에 있거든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주차하시고요. 이 경사로를 이용을 해서 이제 세대로 진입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 경사로가 아주 완만해요. 그래서 휠체어, 카트, 캐리어 등 이렇게 이동이 좀 편리하겠고 어르신들도 편리하겠죠. 여기 로비, 폰 다 설치되어 있고 집 안쪽에, 건물 안쪽에 들어오면은 보안 카메라 모니터는 여기 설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홀이 굉장히 넓습니다. 요 앞쪽에 이제 엘리베이터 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이 집이 되겠고요. 엘리베이터는 현대 13인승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의 모습이 앞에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한 두세 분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은 전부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다른 데하고 좀 틀리게 신발장이 아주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이런 자리는 뭐 다육이라든지 작은 화분, 소품 이런 걸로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 신발 수납은요 아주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안에 들어오니까 여기 일괄 소등 스위치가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는 중문이 아주 특이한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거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닫혔죠? 열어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야, 신기하죠? 저도 이런 형태의 중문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주 신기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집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길쭉한 복도 형태로 되어 있죠. 이쪽에 방이 두 개, 여기에 방으로 쓰셔도 되는 멀티룸 하나가 있는 구조인데 바로 왼쪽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쪽에 보시는 방은 이 정도 크기예요. 뭐 사이즈는 제가 다 별도로 표시해 드리겠지만 어쨌든 뭐 슈퍼싱글 침대, 작은 책상, 한 통짜리 옷장 이 정도 놓고 사용을 할 수 있는 그 정도 크기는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는 이 방의 여기 끝에서부터 이제 테라스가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아직 시공은 다 안 돼 있습니다. 요거 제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전부 이제 데크로 시공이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 이 정도 크기부터 저쪽 오른쪽 보시면은 저기 끝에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크기까지 테라스를 사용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방에서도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게끔 다 이렇게 만들어 드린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죠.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뒷걸음질 쳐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가 저희 들어온 현관이었고, 방금 이 방 보셨죠? 어우, 아, 멋있다. wainscoting도 아주 멋있게 잘 돼 있고요. 이쪽에 있는 방 보여드려야죠. 여기 보시는 방도 먼저 보셨던 방하고 비슷비슷한 크기예요. 지금 DP해 놓은 이런 가구들을 보면, 아, 우리도 짐을 넣으면은 어느 정도 사이즈는 나오겠구나 이렇게 한번 가늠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방에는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방에서도 외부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각 방에서 다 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서. 제가 또 뒷걸음질을 살살살 쳐서 이렇게 오면은 화장실 여기 보여드려야죠. 여기가 거실에서 사용하시는 메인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요, 아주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파티션은 설치가 안 돼 있지만 뭐 여기 선반도 만들어져 있고 샤워기도 다 달려 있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욕실 수납장은 굉장히 좀 널찍하다 이렇게 보이고, 오, 여기 만들어진 요 타일이 아주 독특하게 생겼네요.
자, 이 정도 크기의 화장실 쓰실 수 있고요. 이 화장실의 바로 앞쪽에 이제 멀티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멀티룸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중문 스타일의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죠. 요런 유리, 플루트 유리라 그래요. 옛날에는 간유리라고도 했고, 근데 요즘에는 이제 플루트 유리 이렇게 많이 부르고, 이 정도 크기의 이제 공간을 또 쓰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이들이 있는 집 같으면은 뭐 아이들 컴퓨터 하는 방 이렇게 만들어 줘도 되겠죠. 여기는 에어컨은 들어있지 않고, 이쪽에 설치된 문은 전부 폴딩 도어로 되어 있으니까 완전히 개폐가 되고 완전히 닫히고 하니까 이것도 적당히 잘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다 보셨죠? 제가 또 뒷걸음들을 살살살 쳐보면 여기까지의 공간은 이제 다 보신 거예요. 그럼 거실과 주방을 또 한번 보셔야 되겠죠? 제가 뒤로 딱 돌면, 자, 이 자리가 이제 거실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오, 거실 사이즈는요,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 뭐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로 만들어져 있는 저 자리도 지금 보시면은 타일이 작은 타일이 아니라 아주 큰 타일이 사용이 되어 있어요. 60에 120짜리 같네요. 아주 큰 타일이 사용이 되어 있어서 조잡해 보이지 않는 이런 느낌이 아주 많고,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KCC 발코니 전용 창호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22mm 복층 유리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소파는 뭐 이쪽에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저 뒤에 폴딩 도어를 좀 개폐를 해야 된다 그러면 소파를 약간 띄어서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죠. 요 정도 사이즈면은 4인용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니까 요것도 참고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야, 주방이 정말 정말 예쁩니다. 이 여심 자극 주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아래쪽 무릎은 들어가요. 다 수납으로 되어 있죠. 단 요 아일랜드 식탁이 싱크대 높이하고 똑같기 때문에 의자는 키 높이 쓰셔야 된다는 거, 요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이 아일랜드 식탁에 이 외부가요, 이 상판 여기 있잖아요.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뭐 식사하시거나 요리하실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겠다 생각이 들고요. 보통 이런 멀바우 상판이 표면이 약간 거칠거칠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처리를 굉장히 잘했나 봐요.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미끄러질 만큼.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지금 도마, 행주, 살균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요런 제품이니까 요거 적당히 잘 쓰셔야 되겠죠. 그리고 수납은 아래쪽에도 아주 많아요. 이 정도 수납하실 수 있고, 위쪽에는 수납장이 없는 스타일이고, 주방에도 환기창이 양쪽으로 나 있고 제 등 뒤에 거실창이 있으니까 환기는 굉장히 잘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메인은 이렇게 3개짜리 전기로 들어가 있고, 개수대가 여기도 하나 있고요. 이렇게 돌아보시면 이쪽도 지금 개수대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일 같은 거 채소 이런 데서 씻으시고 여기 설거지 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다용도실 보셔야 되는데 여기는 이런 형태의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다용도실도 바닥이 전부 타일이 아니라 이렇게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굉장히 독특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 다용도실에서도 외부 테라스 나가실 수 있습니다. 세탁기는 저기 안쪽에 놓고 쓰시는 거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리모컨으로 쓰시는 제품이고, 여기 찍 내렸다가 또 찍 올렸다가 여기 구멍 있죠? 여기서 바람이 술술술 나와요. 그래서 빨래 건조에 좀 도움을 많이 주는 이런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또 테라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는 지금 아직 다 만들어지진 않았어요. 그러나 테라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제 저 옆집이 있기 때문에 저기에 한 반 정도부터 지금 보시는 이쪽 자리로 해서 저기 끝까지 가고요. 저기서 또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테라스가 또 있어요. 저기는 안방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보통 이 동네에 지어지는 집들 단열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벽의 두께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략 한 50cm 정도의 두께는 나오니까 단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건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주방이 아주 예쁘장하게 생겼고 거실도 예쁘장하게 생겼고 저는 뭐 다 예쁘다 그러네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드릴 말씀은요. 여기는 지금 LG 양문형 냉장고가 원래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여기는 광파 오븐 렌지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기본으로. 그런데 나는 이미 두 개 다 있다. 필요 없다. 그러면은 요거 가격은 빼드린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의 공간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 안방의 공간 보여드려야죠. 아, 여기 안방도 아주 예쁘장하게 생겼네요. 이쪽을 통해서 외부 테라스 나가실 수 있고, 여기는 환기를 할 수 있는 창이 만들어져 있죠. 여기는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방은 사이즈는 제가 다 별도로 표시를 해 드릴게요. 여기 이 방의 안방에는요, 뭐 침대 큰 거 하나하고 협탁 하나 정도 놓으면은 딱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봤고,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이제 외부 테라스 또 나가실 수 있죠. 여기도 보여드려야죠. 여기 테라스의 크기는요, 어느 정도냐면은 저기 끝에까지는 아니고요. 요 정도까지 이렇게 나눠져서 이렇게 여기, 그리고 여기 꺾어져서 아까 제가 먼저 보여드린 곳 있죠? 그것까지 전부 테라스를 쓰실 수 있는 곳이니까 이것도 잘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 안쪽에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이제 드레스룸하고 화장실이 있어요. 이 화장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는 화장실은 아까 메인으로 보셨던 화장실보다는 조금 작아요. 근데 안방 화장실 치고는 여기도 작은 사이즈는 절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도 파티션을 제외한 나머지 구성품은 다 만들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화장대 공간으로 쓰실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긴데 얘네들은 그냥 DP한 거니까 이렇게 연출을 해서 쓰시면 좋겠구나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런 자리에다가 이렇게 멋있는 화분 하나 놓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드레스룸의 공간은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렇게 시작인데요. 자, 여기 앞에 보이는 요 정도 공간이 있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딱 돌아서면, 야, 요 안쪽까지 이 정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거 시스템 선반은 설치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쓰셔도 되는 것 같죠. 그리고 여기도 환기창이 아주 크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옷냄새 뭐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전원주택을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전원주택보다 이렇게 이제 빌라 같은 거 말씀드리면은 금방 끝나서 요거는 조금 좋아요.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